안녕하세요. 운세TV 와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2024년 5월 22일 수요일 개띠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시작 전에 마사가 <laughs> 잠깐 죄송하다는 말씀드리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화면에 비치는 거는 예를 들어서 쥐띠인데, 제가 예를 들어서 개띠라고 이렇게 얘기할 때가, 부연 설명할 때가 있어요. 근데 이거는 <laughs> 제 노트에다가 이렇게 그날에 띠를 이렇게 적어 놓습니다. 그리고 그걸 대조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다 보니까 가끔 혼동이 올 때가 있어요. 죄송스럽게 생각하고요. 앞으로는 그런 실수하지 않도록 좀 더 신경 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하고 고맙고요. 자, 그럼 오늘의 띠별 운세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5월 22일 첫 번째 쥐띠 올해 운세부터 살펴보도록 하죠. 쥐띠의 타로 운세 일천예 들어옵니다. 이 일천예 카드, 일신의 성공과 출세를 의미하는 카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같은 날은 천예기 때문에 예술 예능이나 또 연예인 활동하시는 분들한테는 좋은 하루가 될 수 있고요. 또 시험 보시는 분들 더욱더 좋은 성과 될 수 있고, 일신의 성공과 출세라는 것은 내가 원하고 바란 일들이 잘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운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준비하고 계획했던 일들에 있어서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운이 안정이 되는 형국이네요. <coughs> 죄송합니다. 일진 자체는 오늘 무난하고 평탄합니다. 쥐띠분들은 오늘 반드시 좋은 성과를 충분하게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활동하시는 쥐띠분들 오늘의 운세 놓치지 마시고요. 매사에 더욱더 적극적으로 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5월 22일 소띠 올해 운세 살펴보도록 하죠. 소띠의 타로 운세 육해살 들어옵니다. 이 육해가 6가지 해를 입어본다 하는 것이 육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같은 날은 매사에 있어서 어떤 일이든지 간에 금전이든 연애, 애정이든 사업이든 영업이든 장사든 모든 부분에 있어서 오늘은 좀 주의하고 철저한 관리가 필요한 하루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금전관리 필요하고 부부연 애정연도 관리가 필요합니다. 또한 귀신이 따라붙었는데 살아생전에 땡중 노릇하다가 길거리에서 얼어 죽은 그 객사 귀신이에요. 그래서 이런 귀신이 따라붙었기 때문에 몸이 건강이 좀 좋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철저한 건강관리, 사고수 관리도 필요한 하루라 보시면 되겠고요. 일진이 또한 오늘 형살 들어옵니다. 법을 어기는 그런 실수하지 않도록 주의하고 조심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교통법규 위반, 생활법규 위반들 하지 않도록 좀 주의하시고요. 오늘 같은 날 특히 사고수, 자동차 사고수 위험이 좀 많이 높습니다. 오늘 운전하시는 분들은 더욱더 철저한 관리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매사를 안전하게 이끌어 가시고요. 여유 있게 하루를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5월 22일 호랑이띠 올해 운세 살펴보도록 하죠. 호랑이띠 타로 운세 <clears throat> 월천역 들어옵니다. 천역. 하늘에서 내린 역마성을 뜻하는 건데 이 역마라는 것은 말을 타고 움직인다라는 뜻이 내포되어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이렇게 이 아저씨처럼 부지런히 바지런히 움직이면 움직인 만큼의 소득과 결실 충분하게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오늘은 뭘 하든지 간에 최선을 다하시고요. 열심히 활동하시는 분들한테 더욱더 좋은 성과가 기대될 수 있는 하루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거기다가 일진 오늘 호랑이띠 분들은 합이 들어와 있습니다. 날 도와주는 기운들이 크게 강하게 잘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오늘 전체적으로 호랑이띠 분들 상당히 좋은 성과를 기대해 볼 수 있으리라 보겠고요. 또 일진 합이 들어왔기 때문에 문세 합도 같이 들어오죠. 학업, 영문, 집필, 소송매, 계약, 시험 보시는 분들한테 더욱더 유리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아무쪼록 호랑이띠 분들 오늘 활동하시는 분들은 오늘 매사에 더욱더 적극적으로 임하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5월 22일 토끼띠 올해 운세 살피죠. 토끼띠 타로 운세 일천문 들어옵니다. 천문. 하늘에서 내린 문서를 뜻하는 게 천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그 무엇 하든지 간에 전체적으로다가 문서운이 강하게 들어온다. 학업, 영어 너무 집을 소송의 계약 시험 보시는 분들한테 더욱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운이 안정이 되고요. 부연 애정운도 좋은 날이고요. 소득과 결실, 금전, 재물의 운도 더욱더 좋은 날입니다. 오늘 토끼띠 분들 이 타로 운세는 남부럴 것이 없는 운세이기 때문에 내가 원하고 바란 일들이 잘 이루어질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일진이 오늘 가장 큰 합인 육합이 들어옵니다. 어느 때보다 강력한 합이 들어오기 때문에 오늘 토끼띠 분들은 금상첨화의 운세 그 이상의 운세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진에서도 문서운이 같이 들어와요. 타로에서 들어왔지만 일진에서도 <clears throat> 문서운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오늘 양쪽으로 문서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오늘 특히 뭐 시험도 있겠지만은 계약 같은 게 가장 많겠죠. 그리고 재판하시는 분들 서류상으로 내가 더욱더 유리할 수 있는 운세이기 때문에 최선의 준비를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토끼 때문에 오늘 운세 놓치지 마시고요. 매사에 더욱더 최선을 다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5월 22일 용띠 올해 운세 살피죠. 용띠의 타로 운세 시천파 들어옵니다. 이 시천파는 뜻과 그림이 좀 달라요. 뜻은 깨어지는 운인데 그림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운이 안정이 되는 형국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시천파가 들어오면 맞선 이렇게 설명을 드립니다. 처음 시작이 어렵다 하더라도 끝까지 어려운 게 아니라 시간이 지날수록 운이 안정이 돼서 내가 원하고 바란 일들이 잘 이루어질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용띠 분들 오늘 전체적으로 너무 처음부터 쉽게 해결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끝까지 끝날 때까지 최선을 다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하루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전체적으로 운이 안정이 되기 때문에 내가 원하고 바란 일들이 잘 이루어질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다만 일진은 오늘 중살 들어옵니다. 부딪히는 일두가 사고에 대해서는 대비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다른 사람들과 언쟁, 논쟁, 시비, 싸움은 피하셔야 되겠고요. 부딪혀 사고나지 않도록 안전을 잘 관리해야 할 필요성이 있는 하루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일진과 타로가 서로 상반된 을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매사를 순리와 정도를 지켜가시는 게 좋겠고요. 오늘 중살 관리를 잘 하신다면 자신에 있어서는 반드시 더 좋은 성과도 기대해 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5월 22일 뱀띠 올해 운세 살펴보도록 하죠. 뱀띠 타로 운세 연천간 들어옵니다. 천간, 하늘에서 내린 재주 재간을 뜻하는 게 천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같은 날은 기술 기능이라든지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시는 모든 분들한테 기회가 주어질 수 있는 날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흰말을 타고 관복을 입고 성으로 들어온다는 것은 일신의 성공과 출세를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에 내가 원하고 바란 일들, 준비하고 계획했던 일들이 잘 이루어질 수 있는 운세고요. 또한 시험의 운이 강하게 들어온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다만 일진에 오늘 원진이 들어와서 대인관계에 있어서 문제가 발생할 소지가 있고 그로 인해서 내가 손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철저한 대인관계 관리는 필요합니다. 오늘 언행을 좀 삼가는 자세가 필요할 것 같고요. 일진은 원진이 해요. 하지만 지금 타로가 좋은 성과를 얘기 나오고 있기 때문에 내가 하는 일은 더 잘 된다 말씀을 드리는데요. 그 이유는 원진의 주요 작용 때문에 그랬습니다. 원진의 주요 작용이 구설 10이에요. 그래서 내가 하는 일이 잘 됨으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 눈에 시기 질투를 비춰서, 즉 배가 아프다는 거죠. 배가 아프기 때문에 뒷담화를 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좀 겸손한 겸양의 자세를 갖추는 게 좋겠고요. 오늘 전체적으로 대인관계를 잘 살피신다면 더욱더 좋은 결과를 기대해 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5월 22일 말띠 올해 운세 살펴보도록 하죠. 말띠 타로 운세 월천복 들어옵니다. 천복, 하늘에서 내린 복록을 뜻하는 게 천복입니다. 고대황실 좋은 집에 노적가리가 쌓여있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매사에 있어서 모든 일에 있어서 소득과 결실이 풍성하고요. 운이 안정이 되고 금전 재물의 운이 좋은 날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진까지 오늘 합의 들어와요. 날 도와주는 기운들이 크게 강하게 잘 들어와 있는 날입니다. 말띠분들 오늘 전체적으로 보았을 때 금상첨화 운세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운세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고요. 일진의 합이 들어왔기 때문에 문서합도 같이 들어오죠. 학업, 영어, 논문, 집필, 소송매매, 계약, 시험 보시는 분들한테 더욱더 유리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활동하신 말띠분들도 오늘의 운세 잘 살려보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5월 22일 양띠 올해 운세 살펴보도록 하죠. 양띠의 타로 운세 월천인 들어옵니다. 천인, 하늘에서 내린 칼날을 뜻하는 게 천인이에요. 그래서 이게 내가 하늘에서 내린 칼날을 몸에 지니고 있는 형국이라 내가 내 몸을 자칫 잘못 가볍게 움직이면 내 몸을 다친다는 것이 천인입니다. 그래서 오늘 사고수 강력하게 들어옵니다. 교통사고, 안전사고, 낙상사고, 각종 사고 안전에 대해서 좀 대비가 필요할 것 같고요. 이 그림은 뭐냐면 부처님의 자비와 가피력이 아니면 그 어려움을 벗어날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양띠분들 매사에 좀 조심하시길 바라겠고요. 일진은 오늘 또 미술에 파가 들어오죠. 부서지고 깨어지는 일도와 사고에 대해서 더욱더 대비가 필요합니다. 오늘 특히 사고수 강력하게 들어옵니다. 교통사고, 안전사고, 낙상사고, 각종 사고 안전, 건강 잘 챙기시길 바라겠고요. 또한 이게 파쌀 들어올 때는 철저한 금전관리가 필요합니다. 지출관리, 부실거래, 사기, 투자, 투기, 개인간의 거래 이런 걸로 인해서 손해보지 않는 적극적인 관리가 필요합니다. 마스도 보니까 요새 피싱이 많이 와요. 오늘은 무슨 비트코인 거래소라고 이렇게 왔는데 산 적도 없는 이더리움이 52.4개가 있더라고요. 한 개당 490만 원인가 99만 원인가 이렇게 책정됐어요. 22일 날, 내일이죠. 내일 소멸되니까 지금 저 바로 뭐 상담하라고 이게 했는데 이거 다 피싱입니다. 여러분들이 산 일이 없는데 그런 코인들이, 비싼 코인들이 여러분들 계좌에 있을 리가 없습니다. 그건 명의도용이고요. 일단 그런 거는 바로 차단하시길 바라겠고 피싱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무쪼록 오늘 양띠분들 매사에 조심하시고 철저한 주의가 필요한 하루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5월 22일 원숭이띠 올해 운세 살펴보죠. 원숭이띠 타로 운세 <clears throat> 연천권 들어옵니다. 천권, 하늘에서 내린 권세를 뜻하는 게 천권이에요. 그래서 권력과 힘을 받은 형국이기 때문에 내가 이승에서, 이 세계에서 하지 못한 일이 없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겁니다. 사업이면 사업, 연애면 연애, 금전이 금전, 모든 것을 내가 잘 취할 수 있는 운세이기 때문에 오늘 원숭이띠 분들은 매사에 더욱더 최선을 다하시고 열심히 활동하는 자세가 필요하리라고 보겠습니다. 또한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적극협력자 귀인의 도움도 있는 운세고요. 운이 안정이 되는 형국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일진은 오늘 신술이기 때문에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입니다. 원숭이띠분들 오늘 반드시 좋은 성과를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활동하시는 원숭이띠분들도 오늘의 운세 놓치지 마시고요. 매사에 더욱더 적극적으로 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5월 22일 닭띠 올해 운세 살펴보도록 하죠. 닭띠의 타로 운세 산하 들어옵니다. 이 산하의 카드, 일신의 성공과 출세를 의미하는 게 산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내가 원하고 바란 일들, 준비하고 계획했던 일들이 잘 이루어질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운이 안정이 됩니다. 또한 시험의 운이 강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오늘 시험 보시는 분들 더욱더 최선을 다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일진은 무난하고 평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전체적으로 닭띠분들은 좋은 운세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내가 원하고 바란 일들 충분히 잘 이룰 수 있는 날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활동하시는 닭띠분들 오늘의 운세 놓치지 마시고 매사에 더욱더 적극적으로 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5월 22일 개띠월의 운세 살펴보죠. 개띠 타로 운세 연천파 들어옵니다. 천파, 모든 것이 깨어진다 하는 것이 천파입니다. 부서지고 깨어지는 일과 사고에 대해서 대비가 필요해요. 첫 번째, 강력한 사고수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교통사고, 안전사고, 낙상사고, 걱정사고, 안전에 대해서, 건강에 대해서 주의가 필요하고요. 관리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또한 철저한 금전관리 필요합니다. 이 아저씨는 다 모든 걸 깨 잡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금전관리, 지출관리, 부신도나 사기, 투자, 투기, 개인 간의 거래, 또한 연애 애정의 운, 부부 연애 애정의 운도 좋지 못합니다. 오늘 매사에 있어서 깨어지는 운세가 강력하게 들어온 날이기 때문에 개띠분들은 부서지고 깨어지는 일과 사고에 대해서 철저한 대비가 필요할 것 같고요. 일진은 오늘 술술이기 때문에 무난하고 평탄합니다. 그래서 타로에서 얘기했던 그런 부분들만 잘 관리하신다면 자신에 있어서는 큰 무리 없이 평탄하게 하루 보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다음에 5월 22일 돼지띠 올해 운세 살펴보죠. 돼지띠 타로 운세 <clears throat> 정랑 들어옵니다. 이 정랑의 카드, 가산을 대패하고 살던 고향을 떠난다는 게 정랑입니다. 이거 역시 실패 운세가 들어와 있는 겁니다. 철저한 대비가 필요할 것 같고요. 특히 금전관리 필요합니다. 지출관리, 부신관리, 사기, 투자, 투기, 개인관리, 거래 이런 걸로 인해서 손해보지 않도록 적절한 관리가 필요할 것 같고요. 또한 실패 운세가 들어왔다는 것은 모든 부분에서 실패 운세가 들어온 겁니다. 사업이라든지 영업이라든지 장사에 대해 또한 부변의 애정에 있어서 좋지 못한 결과를 낳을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거기 때문에 매사를 오늘 좀 신경 쓰시고 철저한 관리가 필요하고 대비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일진 자체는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이에요. 그래서 타로에서 얘기했던 그런 부분들을 잘 관리하신다면 자신에 있어서는 큰 무리 없이 평탄한 하루 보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자, 지금까지는 띠별 운세 5월 22일 띠별 운세 살펴드렸고, 이어서 오늘의 길한색과 길한 방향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5월 22일이 5월 22일이고요. 수요일입니다. 음력 4월 15일이네요. 4월 보름이네요. 병술일 개띠날 옥상 토에 해당합니다. 오늘의 길한색은 빨강과 흰색 계열의 색이 길한색으로 보시면 되고, 길한 방향은 남쪽과 서쪽이 길한 방향에 해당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실 바라겠고, 마지막으로 오늘은 부부연애 애정의 재변이 좋은 티 살펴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술충비니까 오늘 개띠에 해당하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인호수릭입니다. 호랑이띠, 말띠, 개띠, 호랑이, 말, 개띠, 호랑이, 말, 개띠 분들이 부부연애 애정의 재변이 좋은 날입니다. 이쪽으로 문제가 있고 활동하셔야 될 분들은 오늘 최선을 다하신다면 좋은 성과를 기대해 볼 수 있으리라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시청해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고맙습니다. 구독, 알림, 좋아요는 마스터에게 큰 힘이 됩니다. 별거 아닌 운세고요. 맨날 들으면 그 말이 그 말이 같고 어제 그저께 했던 말이고 오늘 하는 또 떠는 것 같고 해도 제가 봤을 때는 확률은 오늘의 운세 중에서 가장 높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항상 좋은 하루 되시고 하루마다 매일매일마다 대박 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들어가겠습니다.